오늘은 참 오래 가슴에 남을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 이웃 중 한 어르신의 사연인데요. 처음엔 그냥 치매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그 속에 감춰진 비밀과 후회, 그리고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 하나에 평생을 묶여 살아온 한 어머니의 삶이 있었던 거죠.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제가 자주 가던 노인복지센터에서 전화가 왔어요. 작가님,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어르신 한 분 이야기를 좀 들어주실래요? 조금 이상하세요. 그 이상한 어르신이 바로 정순자 어르신이었습니다. 올해로 팔십사 세. 남편분은 몇 년 전에 돌아가시고 아들 둘, 딸 하나 두셨다 하셨죠. 아이들도 잘 컸고 본인도 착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어르신이 요즘 자꾸 민수야, 민수 미안해 이런 말을 되뇌신다는 겁니다. 제가 처음 그분을 뵈었을 때였어요. 조그마한 방 한켠에 앉아서 오래된 사진을 꼭 쥐고 계셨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제가 말을 건넸죠. 그런데 돌아온 건 작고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민수야, 너 왔구나. 순간 저는 그 말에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반가운 눈빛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저는 조심스럽게 앉아 물었어요. 어머님, 민수가 누군가요? 그랬더니 어르신이 사진을 꼭 쥐고 중얼거리셨습니다. 그 애는 내 아들인데 아무도 몰라. 내가 내가 숨겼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단순히 치매로 헷갈려 하시는 줄 알았는데요. 말씀을 이어가실수록 그 민수라는 사람이 진짜 존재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족분들에게 여쭤봤습니다. 혹시 민수라는 분이 가족 중에 있었나요? 아들, 딸 모두 놀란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수요? 처음 듣는 이름인데요. 엄마가 최근에 치매 심해지면서 자꾸 그 이름만 불러요. 심지어 저희 이름도 헷갈리시는데 민수라는 이름은 정확하게 말해요. 이야기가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제가 다시 어르신을 찾아가 조용히 여쭙습니다. 어머님, 민수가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더 조용히 아주 천천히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열여덟 살에 낳았어. 그 누구도 몰랐지. 그 애 없다고 했어야 했거든. 아버지께서 그러라 했으니까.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숨겨진 출산 이야기였어요. 네, 그랬던 겁니다. 결혼 전에 아주 어릴 적 몰래 아이를 낳으셨던 거예요. 당시엔 부모도 사회도 그걸 죄처럼 여겼던 시절이죠. 집에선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고 어머니는 아이를 산후원에 맡긴 뒤 그 이름만 기억한 채 평생을 살아오신 겁니다. 결혼하고 자식들 낳고 가족을 꾸리며 그 민수라는 이름은 마음속에만 감춰두셨던 거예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치매가 찾아오자 가장 깊은 곳에 있던 기억이 올라온 겁니다. 가장 오래된 그리고 가장 후회했던 기억. 그 이름 하나만 마지막까지 남은 겁니다. 민수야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어르신은 그렇게 매일 눈을 감은 채 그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가슴을 두드리지 않나요? 다음 파트에선 그 민수가 정말 살아있을지, 어머니가 그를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이름 속에 감춰졌던 진실이 하나씩 밝혀집니다. 정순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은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와중에도 끝까지 사라지지 않은 단 하나의 이름, 민수. 그 이름 속에 어르신이 평생 감춰둔 아픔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조차 민수가 지금 어디 있는지 살아있는지도 모르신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결심했습니다. 그 아이를 찾자. 민수를 찾아 어르신의 마지막 기억을 완성시켜드리자. 먼저 산후원 기록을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지금으로 치면 입양기관인데 당시엔 기록도 부실하고 정보 공개도 어려운 시절이었죠. 어르신이 말씀하신 건 딱 하나였어요. 서울 종로 근처 빨간 대문이 있던 집, 그 집에 맡겼어. 눈물이 날 정도로 문이 빨갛더라. 그 단서 하나 가지고 저는 종로 근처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골목을 걷고 노인분들께 여쭤보고 사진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정말 운이 좋았는지 이 사진 나 기억나. 저 대문 예전 박수녀님 댁이야. 여기 애들 맡기는 데였어. 조용히 와서 울고 가는 젊은 엄마들이 많았지. 그 말을 듣고 심장이 벌렁벌렁 뛰었어요. 그게 바로 순자 어르신이 말하던 산후원이었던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는 그 수녀님도 돌아가셨고 기록은 다 폐기됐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남은 자료가 있을까 교회 사무실에 찾아갔더니 한 자원봉사자분이 말씀하셨어요. 당시에 아이들 이름은 거의 안 쓰고 대부분 임시 이름만 붙였어요. 그럼 혹시 민수라는 이름도 임시 이름이었을까요? 아니요. 민수는 본인이 붙인 이름 같아요. 어머니가 아이에게 붙여준 이름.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아이에게 이름을 직접 붙였다는 건 보내는 순간에도 쉽게 잊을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시 입양아동보호기록 보관소, 사회복지회, 고아원 연락처까지 전부 뒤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입양기록 한 줄에서 민수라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생년월일, 출생장소, 빨간 대문, 그리고 어머니가 써놓은 마지막 메모. 민수야, 언젠가 너를 찾을게. 엄마는 너를 잊지 않아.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자, 이제는 찾을 차례입니다. 그 민수라는 아이가 어디로 입양되었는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기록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 경북 안동으로 위탁 후 입양됨. 보호자 이름 김. 저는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그 민수가 지금도 그곳에 살고 있다면 이제 어머니와 다시 만나야 할 시간이기 때문이죠. 안동 도착 첫날 동사무소, 주민센터, 교회, 중학교 졸업사진까지 다 찾아봤습니다. 혹시 박민수 씨 계신가요? 천구백육십 년경 이곳으로 입양된. 모두들 고개를 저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마을 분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혹시 그분 지금 서울 살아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상경했다던데 노량진 근처에 인쇄소 하신다는 소리 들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서울 노량진 어느 조그만 인쇄소 앞에 박민수라는 이름이 새겨진 간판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어요. 작업복 입은 육십 대 중반 남성이 안에서 책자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혹시 박민수 씨 되시죠? 남자가 멈칫하더니 저를 바라봤어요. 누구시죠? 저는 손에 쥔 편지를 건넸습니다.
이거 어머님이 쓰신 편지입니다. 당신을 마지막까지 잊지 못했던 친어머니께서요. 그 순간 박민수 씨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어깨가 흔들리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전 버림받았어요. 그는 그동안 자신은 태어나자마자 버려졌다고 믿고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하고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머니가 끝까지 이름을 기억하고 계셨다고 전해진 순간 민수 씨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치매로 거의 모든 걸 잊어버린 정순자 어르신은 여전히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민수야, 엄마는 널 기다렸단다. 민수 씨는 그날 이후 며칠 동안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마음속에서 말라있던 무언가가 갑자기 터져나온 거죠. 자신을 버렸다고 믿었던 어머니가 사실은 평생 이름을 품고 살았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 그 어머니는 자신의 이름만을 기억한 채 치매로 모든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 민수 씨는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가게 문을 닫고 어머니가 계신 요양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병실 안은 조용했습니다. 창문엔 햇살이 비추고 있었고 정순자 어르신은 창가 쪽에 앉아 계셨습니다. 작은 손거울을 들고 계셨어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보며 조용히 말하셨습니다. 민수야, 엄마는 안 늙었다. 그치? 민수 씨는 조용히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정순자 어르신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조금은 멍한 눈빛, 그러나 분명히 반응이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민수예요. 박민수 어머니 아들이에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순자 어르신의 눈이 천천히 커졌습니다. 숨소리가 거칠어졌고 입술이 떨렸습니다. 민수야? 네. 저예요. 엄마가 그 이름 한 번도 잊지 않으셨다고 들었어요. 그 순간 순자 어르신은 손거울을 떨어뜨렸습니다. 그 작은 손으로 민수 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너 살아있었구나. 엄마가 매일 밤 그 이름만 불렀어. 민수 씨는 말없이 무릎을 꿇고 어머니의 손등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어르신의 눈엔 눈물이 고였습니다. 엄마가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니에요, 어머니. 이름 하나만으로 충분했어요. 그 이름 하나로 저 살아있었어요. 그날 이후 민수 씨는 어머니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 근처로 이사를 했고 매일 아침 병실로 와서 말벗이 되어드렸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지만 그 이름 하나만큼은 마지막까지 잊지 않으셨습니다. 민수야, 너는 착한 아이야. 엄마 아들이 맞아. 그리고 몇 달 후 정순자 어르신은 조용히 편안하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손에는 민수 씨의 손을 꼭 쥔 채로 그분의 장례식엔 민수 씨가 상주로 앉았습니다. 옆자리엔 이제서야 모든 걸 알게 된 가족들이 함께했습니다. 민수 씨는 사진을 한 장 품에 넣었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쥐고 계셨던 사진. 태어나서 처음으로 품에 안겨 찍었던 그 사진 한 장. 사람은 언젠가 기억을 잃습니다. 이름을 잃고 얼굴을 잃고 때로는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랑은 기억보다 더 오래 남는답니다. 정순자 어르신이 마지막까지 기억한 이름은 비난이 아닌 죄책감이 아닌 사랑하고 싶었던 그리운 아들의 이름이었습니다.